야! 탈출했다! 와! 선생님 해가 보이기 시작해요! <laughs> 아, 오늘 무슨 촬영이에요?
한번 뒤 한번 보세요.
제가 오늘 양양! 아, 그거다! 물의 체험? 따먹
오늘은 싹쓰리 체험할 거예요.
싹쓰리요? 유재석, 비, 이효리 선배님 다음에 저 유재석 선배님?
선배님 한번 불러보시죠.
선배님! 아, 선배님! 유재석 선배님.
아닙니다. 국내 최장 인제양양터널에서 방재시설을 담당하고 있는 류승완입니다.
전 세계에서 한 몇 번째 정도로 크죠?
국내에서는 일 등이고요. 전 세계에서는 한 이십 등 정도 될 겁니다.
일 등이요.
어. 길이도 길기도 하지만 세계에서 가장 최첨단 모든 뭐 장비가 다 그냥 뭐 알아서 이제 다 합니다.
최첨단이요?
그냥.
싹쓰리! 가시죠! 어우, 처음 뵙겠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누구시죠?
아, 저는 인제양양터널을 점검하고 있는 종선입니다.
어, 근데 이거 지금 보니까 되게 <gasps> 아, 영화관 같아요, 영화관.
지조 하나가 오십오 인치 카메라인데 구십육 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 아.
이 안에 백십일 킬로미터인데 백 미터마다 하나씩 백십오 개, 한쪽은 백십육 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사고가 발생하거나 화재가 발생하거나 사람이 내리거나 안전의 위험성이 있을 때는 유고 화면이 여기서 뜹니다.
아. 아, 근데 사람이 내리기도 해요?
예, 그 잘못된 거죠.
어.
예를 들어 하나 볼까요?
오! 지금 보여요. 지금, 지금 뭐가 떴어요.
정지 차량이 하나가 있어요. 차가 이렇게 서 있으면 저희들한테 연락이 와요. 그렇게 되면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이게 만약에 화재일 경우에는 이 안에 있는 차는 또 화재 위험성도 있기 때문에 차를 시킬 수 있는 공간들이 있어요. 양양 방향은 서울로, 서울 방향은 양양 방향으로 이렇게.
유턴이 가능하다고요?
예.
양양으로 가다가 어, 맞다, 나 서울에서 뭐 놓고 왔다. 그럼 유턴해서 해도 돼요?
어우, 그건 안 되죠.
어? 선생님 불난 거 아니에요 지금 이거?
어, 이건 불난 게 아니고요. 저희 장터널 내에 화재 위험성 있는 차량이 출입하게 되면 화재가 발생합니다.
아...
그래서 터널 들어오기 전에 감지를 해서 그다음 표출하게 되는데, 정보 표시판을 통해서 차량 번호가 뜨면서 차량 과열 이렇게 뜨게 됩니다.
아... 미리 경보를 해준다는 얘기인 거죠?
예.
그러면 이제 불이 만약에 나게 되면 아까 설명해 주신 대로 이제 물도 이렇게 통제할 수 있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죠? 아... 어, 이건 뭐예요, 선생님, 근데?
한 개, 또 검은 게 네 개가 있잖아요.
예.
화재가 발생하면 여기 화재 발생, 화재 발생 이렇게 떠요.
예. 예. 화재가 일어났을 때 그 감지에서 바로 이제 경보가 울린다는 얘기인 거죠.
음. 그, 그 부분에 있는 감지선이 딱 감지를 해요.
아.
옆에 보면은 이게 비상방송 설비예요.
어.
마이크로 떠드는 거예요.
아, 마이크로도 가능해요?
네. 볼래요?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터널 안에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차 안에 계신 분들이나 내부에 계신 분들은 모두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도 안전한 주행하시고요. 엄마, 아빠, 나 이렇게 돈 벌고 있어. 하나, 둘, 셋, 짝! 짜라란. 야, 근데 요즘 같은 날씨 되게 덥잖아요.
네.
아이스크림 같은 거 땡기지 않나요, 혹시?
<laughs> 시원하게 이렇게 분사되는 물분무가 있어요.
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예. 어, 최첨단으로 이제 여기서 내가 원하는 방향에 정확하게 물을 뿌릴 수 있다는 얘기인 거죠?
어. 예, 백이십 번 뜨잖아요.
예.
여기 출력 시험이 나오는데, 이 출력 시험을 누르게 되면은, 예, 지금 분사 바로 됩니다.
어. 물이 나와요?
어, 누른.
어, 여기가 와, 어, 이런 데가 있었네요.
여기는 피난 연락갱이라고 사람들은 일리 대피를 해서 이 안에 안전 공간입니다. 저쪽에서 공기가 들어오지 못하고 유해가스가 들어오지 못하게 차단을 하고 이쪽으로 나갈 때는 밀고 나가면 되는데, 예, 예.
아, 하면서 소화전 같은 거 저기 봤는데 번호판에 뭐라고 적혀져 있는 거예요, 저게?
여기는 피난갱의 소화전입니다. 이 피난갱의 위치가 어딘지 소화전의 위치가 정확히 맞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들은 반대 차선인 양양 방향으로 밀고 나가면 됩니다.
예. 아, 예, 그럼 나가볼까요?
예.
네, 아, 여기 드디어 왔는데, 어, 저기 조명은 뭐예요?
네. 터널이 길잖아요.
예.
터널 안을 주행하다 보면 단조로워져요. 졸음이 올 수 있거든요. 가시다 보면은 노랫소리가 들리실 거예요, 도로에서.
아, 졸음운전을 방지하기 위한 장치들이 있는 거죠?
그렇죠.
화려한 조명이 나를 깨워.
아.
어, 저거는 뭐예요?
아까 보신 거는 사람들이 대피하는 통로예요. 여기는 대형 트럭들이 회차할 수 있는 유턴이 가능합니다.
아, 유턴이 가능한 거예요? 네, 아, 건너왔어요, 저희가. 그럼 혹시 여기 한번 열어봐도 돼요?
열어보시죠.
네, 가시죠. 와, 우와. 선생님, 저기 뭐예요?
소화기 사용해 보셨어요?
제가 또, 이거 또 소화기는 또 배운 적이 있어요. 빼고, 안전핀을 뽑고, 발사! 야! 도로공사에 취직해도 되나요?
지금 봐서는 특채인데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곳이 사갱입니다. Let's go! 사갱! 생각보다 길이가 엄청나네요, 선생님.
여기에 이제 앰뷸런스가 다닐 수 있는,
야, 근데 여기 온도가 진짜 춥네요, 엄청.
여기는 사백삼십 미터 아래예요. 예, 여기 서로 피할 수 있는 공간이 있잖아요.
사백삼십 미터요? 와. 야! 탈출했다! 와! 선생님, 해가 보이기 시작해요! <laughs>
탈출해서 국도와 만나요.
그러니까 위급한 상황이 왔을 때 이 사갱을 통해서 국도를 연결해서 바로 간다는 얘기인 거죠.
그렇죠. 예, 구급차도 나갈 수 있고요.
야. 네! 어, 근데 옆에 보니까 여기 소방서가 있어요.
맞습니다.
네.
대한민국의 제일 첫 번째로 저희 터널에만 유일하게 소방서가 같이 있습니다.
어. 상황실에서 바로 보고 소방차가 바로 출발한다는 내용이죠?
화재 발생 시 대응 방법들이 있는데요. 화재 감지, 그다음에 진입 차단, 화재 알림, 상황 전파, 연기 재현 등이 있습니다.
와, 정말 말로만 들었는데도 너무 든든하네요.
소방대에서 바로 또 출동을 해주죠.
예. 인제 양양터널은 안전하다, 든든하다.
네, 선생님. 야, 너무 고생하셨어요.
어휴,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
아, 오늘 제가 체험해본 결과 진짜 정말 안전하게 다닐 수 있다. 현장 내부에서 외부에서 모든 직원분들이 정말 불철주야 너무 열심히 노력하고 계셔가지고 제가 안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선생님 오늘 어떠셨나요?
보셨겠지만 터널에서는 첫째도 안전, 두 번째도 안전, 무조건 안전입니다.
네. 아.
고객님들 안전 위해서 일하고 있으니까요. 안심하고 다니셔도 되고요. 앞으로 우리 인제양양 터널뿐만 아니고 다른 모든 터널도 안전하게 될 테니까요.
국토교통부 싹쓰리! 안전도 싹쓰리! 여기입니다!